우리가 자그마한 사업을 하더라도 윤리가 있죠. 해야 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고. 여러분, 길거리에서 포장마차를 해도 그 포장마차 하시는 분들끼리 서로 상도덕이 있습니다. 윤리가 있고 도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 윤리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좀 목회 윤리라는 말을 하기가 부끄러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또 목사가 목회를 하는데 또 교회의 재직들이 교회를 섬기는데 윤리와 도덕이 있어야 되죠. 기본적인. 해야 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평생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섬기고 하면서 끝까지 지키려고 했던 목회 윤리가 나와 있습니다. 본문 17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자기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누구에게나 거리낌이 없고 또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께도 부끄러움이 없는 자랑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자랑거리가 바로 바울이 평생 견지하려고 했던 목회 윤리입니다. 비록 힘들고 때로는 손해도 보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는 교인 수가 늘지 않고 그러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지키려고 했던 그 목회 윤리가 무엇이었는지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도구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이 문장에서 주어가 누구예요? 주어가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누구예요? 내 목회의 주인이 그리스도예요. 무엇을 위하여? 목회를 하는데 무엇을 위해서예요? 이방인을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이죠. 그러면 사도 바울은 뭐예요, 여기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철저히 도구예요, 도구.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의 목적을 위해서 그 과정을, 그 목적을 이루는 과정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의 도구에 불과했다 이거예요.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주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 여러분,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여기서 헷갈리면 다 흐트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는 거, 우리 주변에 수도 없이 보잖아요. 듣기도 하고. 다른 이유 없어요. 한 가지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가 주체가 되려고 해서 그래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체가 예수 그리스도시고 나는 도구라고 생각하면은요, 절대 다투고 욕심을 부릴 이유도 없고 동역자들을 서로 싸우고 할 이유가 없어요. 예수님을 제끼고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거예요. 로마서를 비롯해서 바울의 서신서를 가만히 보세요. 편지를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나 바울은, 편지마다 자기가 도구임을 고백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처음에는요, 바울도 조금 자기를 내세우려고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요, 바울의 초기 서신서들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아 사도된 나 바울은 했어요. 처음에 쓰여진 갈라디아서, 고린도 전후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이런 데 보면은 자기가 사도임을 이렇게 강조하거든요. 그런데 나중에는 뭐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 후기에 가면 빌립보서 같이 사도 바울은 목회를 하면 할수록, 전도를 하면 할수록, 능력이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교회가 부흥하면 할수록 점점 더 자기를 낮췄어요. 그리고 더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도구임을 자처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반대예요. 목회를 하면 할수록, 전도를 하면 할수록, 교회가 부흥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내가 주인공이 돼요. 이단이 별게 아니에요. 고생고생 하면서 교회가 성장하고 사람들이 할렐루야 아멘하고 손만 올리면 할렐루야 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예수님 자리에 앉는 거예요. 그게 이단이에요. 이단이 처음부터 그렇게 막 내가 이단해야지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나타내고 싶어 하는 유혹에 빠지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뭐 이단까지는 가지 않더라도 고생고생해서 부흥한 교회를 자식들한테 물려주려는 그런 목사들, 그런 교회들 많죠. 좋게 보려고 해도 대제사장 안나스가 사위 가야바한테 대제사장 자리 물려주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거는. 아무리 좋은 말로 포장을 하더라도, 아무리 그 자식이 훌륭하고 능력 있고 그렇더라도 그 목회의 주인이, 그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 행위 자체로. 내가 목회하던 교회의 주인이 정말 예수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예수님의 뜻대로 교회가 운영되어야 된다고 정말 믿는다면 여러분, 내가 아니면 교회가 흔들릴 거라는 거, 그거 착각이에요. 정말 믿는다면. 어떤 목사님의 딸이 초등학교에 입학했는데 그 딸이 아주 기분이 좋아가지고 집에 왔어요. 그래서 무슨 좋은 일이 있었니? 그랬더니 선생님이 오늘 자기한테 심부름을 시켰대. 이 자식이 공부 잘하고 학교 가서 선생님 심부름 하려고 학교 보냈나? 아니, 왜 심부름이나 시키지? 우리 딸한테? 속으로 기분이 별로 안 좋았는데 그 딸은 너무너무 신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일 또 선생님이 자기를 불러서 그 심부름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대. 자기 반에 여러 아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선생님이 자기한테만 그 심부름, 사소한 거예요. 다른 애들은 그 심부름하기 좋아할 심부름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맡겼다는 그 사실 자체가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아주 작은 거지만 그 심부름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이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내게 작은 일이라도 맡기셨다는 그 사실에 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게 사도 바울의 목회 윤리예요. 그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사람들이 칭찬해 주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그 사실 하나로 감사하실 수 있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은 자기 사역의 열매가 전적으로 성령의 능력의 덕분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지요. 18절에 보세요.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내가 말하고 내가 행동하고 나로 인하여 표적이 일어나고 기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는 성령의 능력이었다는 고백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그리스 반도의 최북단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설교 잘해서, 내가 헬라어를 잘해서, 내가 신유의 능력이 내게 나타나서 내 기도의 능력으로 내가 이렇게 넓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많은 교회를 세울 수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바울은 지중해 연안에 세운 교회들과 그 교회의 성도들, 그 모든 전도와 선교의 열매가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 된 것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이 말씀이 더 분명하게 나옵니다. 고린도 전서 2장 4절 5절에 보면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것도 그리스도인이 되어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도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 깨닫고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고 섬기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고 하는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요 성령의 능력 덕분이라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매일 10,000명씩 지금 코로나로 사망자가 있죠. 전 세계적으로 10,000명씩 죽어요. 하루에. 여러분, 2차 세계대전이 치열하던 그 전투가 벌어지던 그때보다도 지금 더 죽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혹은 이렇게 유튜브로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그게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요, 성령의 은혜요, 성령의 능력이라는 고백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내가 부지런해서, 내가 똑똑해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잘 깨달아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가 재주가 있어서, 그래서 전도도 잘하고, 그러니 내가 데려온 사람은 내 사람이야. 교회에서 내가 전도한 사람은 내 사람. 이런 생각 때문에 내가 세운 교회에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하는 사역의 주체가 내가 되고, 그러니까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교회사 전체를 통틀어 보아도 사도 바울만큼 큰 업적을 남긴 분이 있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자기가 이룬 그 모든 업적, 모든 사역의 열매가 성령의 역사에 의한 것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는 그 고백을요, 말로만 하지 않았습니다. 행동으로 옮겼어요. 행동으로. 자신이 개척한 교회 중에 그 어느 교회를 자기 친인척한테 맡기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학파, 힐렐 학파 무슨 동기동창한테 맡기지 않았다고요. 그 누구보다도 그 지역을 잘 아는 순수한 동역자들에게 부탁했습니다. 교회로부터 그 어떤 이익도 취하려 하지 않고 뒤에서 무슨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럴 만도 한데, 아니 그러기도 전에 순교자가 돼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지요. 사도 바울만 그런 게 아니에요. 초대교회 예수님의 그 사도들이 다 그랬어요. 그게 예루살렘 성전, 안나스 가야바가 해먹던 그 예루살렘 성전과 다른 점이에요. 초대교회가 근본적으로. 사도 바울처럼 교회를 위해 아무리 큰 일을 했다 해도 내 수고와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었음을 겸손하게 고백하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전히 돌리실 수 있는 이 시대 진정한 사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도 바울은 다른 전도자들과 경쟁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20절에 보세요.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제가 목회를 시작할 즈음에 목회자 세미나가 많았어요. 그래서 유명한 목사님들, 성공한 목사님들 강사로 모시고 세미나를 많이 했는데 제가 세미나 참여한 그 강의 노트만 제가 이만큼이에요. 제가 얼마나 많은 세미나에 가서 노력을 했는지 제가 그 기록도 있고 뭐 수료증도 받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그 강사님 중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작은 교회가 아름답다는 것은 무능하고 게으른 목사들의 핑계에 불과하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자리에 이제 모인 목사님들 대부분은, 강사님들은 다 이제 큰 교회 목사들이고, 거기 이제 청중으로 와 있는 목사들은 어떻게 하면 그냥 이 작은 교회를 크게 부흥시켜 볼까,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목사님들의 관심을 집중시킬 수 있잖아요. 아니, 당신들이 무능하고 게으르기 때문에 당신 교회가 그 모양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분들에게 동기를, motivation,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셨으리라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그때 들은 그 말, 제가 노트까지 해놨어요. 그 말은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스몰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아무리 교인을 모으는 것이 좋고 아무리 교회를 부흥시키는 것이 좋아도 해야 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본적으로 비즈니스와는 다른 겁니다. 근본적으로. 처음부터. 사도 바울은 평생 지중해 여기저기를 떠돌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했어요. 뭐 비행기가 있나요? 뭐 자동차가 있나요? 뭐 마차는 있었지만은 마차 타고 다닐 형편이 아니죠. 그러면 이제 걸어서 다닙니다. 걸어서 산 넘고 물 건너 몇 날 며칠 몇 달을 걸려서 간신히 어느 지역에 도착하는 거예요. 도착했더니 이미 다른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다른 전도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럼 다시 보따리 싸서 다른 산 넘고 물 건너 다른 지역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제가 참여했던 그 목회자 세미나 수십 번의 그 목회자 세미나에서는 100이면 100 다 뭐라 그럽니까? 교회를 개척하려면, 교회를 부흥시키려면 교회가 많은 곳에 가야 된다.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의 원칙하고는 완전히 정반대예요. 그렇잖아요. 왜요? 교회가 많아야 거기서 상처받고 뭐 교회 이리저리 옮기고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 가야 교회가 부흥한다는 거예요. 그건 비즈니스죠. 비즈니스는 그렇게 해야 돼요. 많은 데 가야 돼요. 식당 많은 데 가서 시작해야 뭐 돈을 벌지.
사도 바울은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요? 여러 전도자들이 서로 경쟁하는 거, 그리고 적자 생존하는 거, 강한 교회는 살아남고 약한 교회는 죽고, 큰 교회, 돈 많은 교회가 싹쓸이하고, 이런 걸 예수님이 원치 않으신다고 분명히 믿은 거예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덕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21세기에 왜 교회들이 왜 이렇게 됐습니까? 교회가 적자 생존의 원리로 운영이 돼 왔기 때문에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되고 교회다움을 잃어버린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효율적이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요새는 이제 교회 대면 예배를 드리지 않으니까 우리 교회 밴 운영을 안 하고 있죠. 근데 교회 밴 운영을 할 때는 저도 이제 급할 때는 저도 여러 번 해봤습니다만, 노인 아파트에 가면은 교회 밴들이 쭉 오는 거예요. 시간도 비슷해요. 다 예배 시간이. 교회 밴이 다 와요. 장로교회 밴, 감리교회 밴, 침례교회 밴, 구세군 밴. 근데 로딩 존은 하나잖아요. 더군다나 교회 밴은 차가 크니까 로딩 존에 한 대밖에 못 세워요. 그럼 막 이중 주차하고 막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또. 그리고 미묘한 신경전도 벌어져요. 그 로딩 존을 차지하려고. 저는 그러면은 제가 그래서 목회자 협의회 이런 데 가면은요, 아이고 뭐 그러지 말자고. 정 뭐 하면은 뭐 석 달에 한 번 이렇게 해서 교회 밴 하나만 가서 한 번에 모시고 가야 노인들도 안전하고 그리고 가스비도 절약하고 그게 효율적으로 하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든지. 이 교회에서는 저 노인 아파트 가고 이 교회에서는 저 이렇게 정해서 서로가. 그러다가 목회자 협의회에서 제가 이전에 시무하던 데나 뭐 왕따 당한 이유가 그거예요. 미국에서나 한국에서나 전도를 남의 교인 뺏어오는 걸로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목사님들이 얘기는 안 해도 그런 걸 은근히 용납하고 독려하기도 했어요. 교회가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고객을 유치하려는 그런 비즈니스처럼 여겨진다면 여러분 얼마나 우습고 부끄러운 일입니까? 사도 바울이 20세기 한국이나 미국에 오신다면 아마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전도란 복음을 듣지 못한 분들, 복음을 듣고도 시험에 들어서 교회를 나가지 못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예수께로 인도하는 존귀한 사역입니다. 그런데 많은 전도자들이 이미 교회 다니는 분들을 전도하려고 그래요. 왜요? 쉬워요. 복음을 모르는 사람을 전도해서 양육해서 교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키워내는 데는요, 많은 시간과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남의 교회 교인 뺏어오는 건 쉬워요. 그래서 이단이 그 방법을 택하는 거예요. 이단의 특징이 뭐예요? 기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현혹해요. 어떻게 해요? 아, 당신이 나가는 교회는 진리가 없어. 그건 복음이 아니야. 그 교회보다는 우리 교회의 성령님의 역사가 더 강해. 이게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논리 자체가 성경의 논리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이 교회에서 세게 역사하고 저 교회에서는 약하게 역사하고. 바울은 그렇게 전도하고 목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입은 도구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이루어 놓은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이루어졌어요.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곳이지 다투거나 경쟁하거나 이익을 추구하는, 강자가 살아남고 약자가 도태하는 그런 시장판이 아닙니다. 이 같은 사도 바울의 목회 윤리를 따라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사람들로부터는 사랑과 존경과 칭찬을 받으실 수 있는 우리 알라메다 장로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